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. 아, 오늘 너무 뜨거워, 햇빛이. 너무 뜨거웠고. 저는 지금 보시다시피 차가운 것도 먹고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오늘 아주 기쁜 소식을 아직 화장실에서 아주 제대로 된 정상적인 배변 활동을 보였어. 오늘 처음으로. 수술 이후에 처음으로 정상적인 배변 활동. 기쁘다 노셨네. <laughs> 그년놈들. <laughs> 그년놈들 잡으러 왔어요. 이제 추격전이 막 시작했어요. <laughs> 요거 요새 핫하다는 이 메탈과 이 수박 고추장. 요새 요게 유행이래요. 아, 대각선으로 철회했는데. 아, 난 난리 났다. 백러시 큰일 났다. <laughs> 백러시. 나 진짜 이거 드랙 조절을 못하겠다. 어떡해? 망했어. 아, 코에 땀 맺힌다. 아, 내 아이스크림. 나 이봐봐, 이제 살만하니까 이런 것도 먹어. 뭐지? 설마 문어는 아니겠지? <laughs> 아씨, 심장 쫄깃했잖아. 와, 나 완전 심쿵했어, 심쿵했어. 내가 심쿵했는데, 와, 이거다. 아, 완전 올라탄 것 같았거든. <laughs> 이게 나름 핫한 곳이거든, 나름. 여기가, 어디, 그 뭐냐. 어디지? 어디서 이제 잔챙이들을 방류하는 곳이라고 했어. 이렇게 잡고, 이렇게 잡고, 캐스팅하면서 이 뭐라고 해야 되지? 파밍, 아, 파밍이 아니고, 그 뭐라고 했지? 서밍? 서밍? 예? 서밍? 서밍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직 이게 조절이 잘 안 돼.
<laughs> 그치. 남의 차 터뜨리고, 남의 차.
포인트 안 옮기고 이거.
옮겨요? 어디로요?
연맹.
연맹으로? 아, 안 나와요. 포인트 이동하자고 하시네. 안 나오나 봐. 자, 포인트. 많은 일이 있었지. 우리 고수분께서 포인트를 한번 옮겨보잡니다. 아니다 싶으면 과감히 옮기는. 근데 여기 뭐 나올 것만 같은데 안 된다고 하시냐? 나올 것 같이 보이는데 포인트 되게 좋아 보이는데. 여기도. 아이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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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야. 킹 할 때는 에깅대로 많이 한다 그러시네. 근데 나는 지금 선상대로 그대로 하는데 캐스팅, 어? 돼? 여기 살까요? 저기.
제일 사이사이 이런 데도 괜찮아.
아, 요 사이사이요? 아, 저 건너가서 할까?
이걸 포커스 잡기가 힘들겠다.
그런가? 일단 해보자. 아!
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난.
이거 봐봐봐. 이거 봐요. 보여요? 이거 부서진 거? 여기, 아니, 덤벙이 아니고 이게 무너졌어. 이게 발이 빠졌어, 이렇게. 보여요? 아파. <laughs> 덤벙이 아니야. 겁나 아파. 아, 미치겠네. 아, 나 지금 2kg나 줄었어, 지금. 아, 나 다리, 아, 아이씨, 끊겼어, 진짜로. 아, 못 되겠다. 못 되겠다. 내 다리 봐봐. 내 다리 끊겼어. 아, 아파. 아. 와, 이게 무너지나. 나 이런 데 오면서 한 번도 안 그랬. 아. 앞을, 밑에를 안 보고 다녔네. 아, 진짜. 오랜만에 와갖고 이럴 거야, 진짜? 다? 어? 오랜만에 와서 이러실 거예요, 다들. 정말 그러실 거야? 목탁 소리 죽이네. <laughs> 야, 오늘 진짜 대박이다. 목탁까지.
아, 더워. 이게 지금 금덩어리가 몇 개가 들은지 몰라. 여기 무너지는 거 아니겠지? 그치, 내 방송은 이게 매력이지. 자, 여기 이렇게 해볼까? 저 목탁 소리 때문에 문어 다 도망간 거 아니야? <laughs> 저작권. 마음껏 무료 배포 가능한 음악. 좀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잖아요? 와, 이런 고품격 불교 방송, 고품격 힐링 방송, 종교 방송. 나는 절에도 안 댕기는데. 아씨, 또 바닥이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. BGM이 따로 필요가 없네. 좋네. 나하반영. 때리는 거? 쓰레기 걸었는 것 같다. 설마 문어는 아니겠지. 쓰레기겠지. <laughs> 아, 정말 진짜 대박이요. 우와, 진짜 대박. <gasps> 대박. 홍합 땄어, 홍합. 이야, 홍합에 굴에 막, 어머, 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대박 사건. 야, 이 빡대로 하니까 이렇게 다 잡히네. 어때? 멋지지? 아, 또 바닥. 아, 왕건이 한 마리 올라옵니다. 아, 왕건이 드디어 랜딩 성공! 랜딩 성공! 오씨, 대박. 자, 어두운 거 하나랑 옥수수 하나랑.
생명체가 없는 것 같아. 자, 다시 고추장 하나 달아봐. 고추장 달아봐. <laughs> 그치, 맨날 수리하러 들어가지. 고추장 하나만 달고 해볼까? 고추장만 달고. 한 개만 달고 해볼까? 대각각이다. 야, 철수각이다. 이제 걸렸다. 밑걸렸다. 이제 집에 가야겠다. 빠졌네. 아유, 철수하겠습니다. 저쪽에서 지금 다 밥 먹으러 오라고. 바이바이. 좋은 하루 되시고. 루나 꽁꽁. 안녕. 빠잉.